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거기에 생명이 있습니다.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욥기 11장부터 15장을 읽습니다. 욥의 세 친구의 말도 듣고 있다 보면 맞는 말 같습니다. 그들이 하는 말도 하나님을 경험한 것에서 도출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욥의 말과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세 친구 중 가장 어리다고 추정되는 소발이 대화에 끼어듭니다. 소발은 하나님의 명예를 지키기 위한 정의의 기사처럼 행동하고 하나님을 대신하는 대리자처럼 말합니다. 소발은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7절 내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알겠느냐라며 하나님의 주권적인 지혜를 말합니다. 혹시 불의하게 재물을 모았다면 회개해야 하고 그럴 때 다시 회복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소발은 결백을 주장하는 욥에게 자신도 모르는 심각한 죄악을 범했을지도 모른다며 엘리바스와 빌닷처럼 욥이 당하는 고난의 원인을 죄라고 주장합니다. 만약 소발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운다라는 바울의 말을 알았더라면 욥에게 함부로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고난이 하나님의 심판만을 의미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욥은 친구들의 독선적인 태도를 비난합니다. 친구들은 원칙론적인 논리로 설명하지만 욥은 논리로 납득하기 어려운 고통을 현실에서 직접 체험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고난의 원인과 의미를 알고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욥과 세 친구의 대화 중 특별히 욥의 대답에서만 나타나는 단어가 있습니다. 1장 21절, 12장 9절에 여호와라는 단어입니다. 즉 욥은 1장 21절에서 자신이 겪고 있는 고난이 하나님에게서 왔음을 인정했고 12장 9절에서 그 고난은 하나님의 손이 행한 것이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이는 고난의 원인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이 아니라 욥이 겪고 있는 고난이 하나님의 주권과 깊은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암시해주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욥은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알고 13장 20절에서 22절에서와 같이 하나님 내게 답해 주십시오 라고 말하며 하나님을 찾습니다. 이어 23절에서 자신의 죄가 얼마나 되는지 달아보자고 생명을 걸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14장에서 욥은 덧없는 인생의 무상함과 연약함을 읊으며 왜 이런 시련을 주셨는지 하나님께 묻습니다. 욥은 고난에서 해방되기 위해 죽음을 동경하지만 동시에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한 소망과 믿음을 14장 13절부터 17절에서 이야기합니다. 뒤이어 18절부터 22절은 앞절에서 표현된 믿음과 대조를 이루어 사람을 침식되어 사라지는 산으로 비유합니다. 얼핏 보면 부활의 희망에 대한 가능성을 부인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13절 스올에 감추시며 라는 표현을 통해 하나님의 진노가 끝나는 날까지 숨김을 받고 진노가 끝나는 날 부활의 날을 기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욥과 세 친구의 두 번째 변론이 시작됩니다. 엘리바스는 욥의 교만과 어리석음을 증명하려고 노력하며 몇 가지 문제점을 들어 욥을 비난합니다. 첫째, 욥에게서 존경심을 찾을 수 없다는 겁니다. 욥보다 연장자이며 지혜로운 자라고 자처하는 자신을 무시하는 것에 대한 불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둘째, 욥이 하나님 앞에서 해서는 안 될 죄를 저질렀다고 비난합니다. 엘리바스는 모든 인간이 하나님 앞에 부패한 존재임을 주장하면서 욥에게 닥친 재난이 그의 죄 때문이라는 생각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욥과 세 친구 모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모든 말과 주장에 하나님이 나옵니다. 그런데 왜 비난과 정죄와 반론의 대화가 되어버린 걸까요? 욥의 친구들은 욥이 경험하는 고통을 몰랐습니다. 그런 고통을 겪어보지 못했습니다. 15장 9절에 엘리바스는 의기양양하게 네가 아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 네가 깨달은 것을 우리가 소유하지 못한 것이 무엇이냐고 외쳤지만 그들은 욥의 고통을 소유하지 못했습니다. 지극한 고통 가운데서 올라오는 처참한 고독과 그 상황에서야 터져나오는 하나님에 대한 외침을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나의 신앙, 내가 아는 것이 전부라는 생각으로 성급하게 판단하지 않는 인생이 되길 기도합니다. 뭘 가르치려 하기보다 고통당하는 사람을 조금 더 따뜻하게 안아주는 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 아니겠습니까?